안녕하십니까. 네, 지금 맛이 들어가지고 아주 새콤달콤한 게 좋습니다. 꽃이 사과보다 더 풍성하고 열매 달린 모습도 아름답기 때문에 요즘 조경수로 많이 심는 애기사과입니다. 꽃사과라고도 합니다. 이 애기사과는 사과나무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사과보다 단맛은 좀 덜하지만 새콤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. 관상용으로 좋지만 몸에 좋아서 각종 건강식 또는 약재로 쓸 수 있는데요. 한방에서는 이 열매를 야평과라는 약재로 씁니다. 이 애기사과에는 일반 사과보다 열 배나 많은 비타민씨가 들어있고요. 폴리페놀, 플라보노이드, 퀘르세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무기질도 풍부합니다. 건위작용이 있어서 소화불량이나 식욕부진, 설사, 변비 등 위장질환에 좋고요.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하고 항균, 항염작용, 독소 해독, 혈압 강화, 혈전 제거, 동맥경화 및 뇌졸중 예방, 항암작용, 골다공증 예방, 폐기능 강화, 피부 미용, 피로회복, 숙취해소, 신경과민, 불면증, 다이어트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또한 이 애기사과는 열매뿐 아니라 이 잎도 차로 활용하면 좋습니다. 최근 연구 결과 이 잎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일반 사과잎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고요. 혈압을 내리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혈전 예방 및 뇌졸중 예방, 골밀도 강화 효능이 있고요. 기미나 갈색 색소의 피부 침착을 억제해서 피부를 맑게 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네, 이용 방법은 이 열매를 따서 썰어 말려두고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씩 일 리터의 물에 달여 마시고요. 또 이 생열매 일 킬로그램에 소주 삼 점 오 리터 비율로 술을 담가서 육 개월 숙성 뒤에 하루 한 잔씩 섭취하면 좋습니다. 그 밖에도 발효액 갈아서 주스 등을 만들어 먹습니다. 오늘 애기사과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